안녕하세요. 북한 음악을 연구하는 하승희입니다. 이번에는 북한 공연의 개념과 주요 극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공연은 북한의 조선말 대사전에 가극, 연극, 무용, 음악과 같은 예술작품을 가지고 구경하는 사람들 앞에서 출연하는 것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공연은 예술작품과 관객, 무대가 주요 요소가 됩니다. 북한의 공연예술은 크게 네 가지로 연극, 무용, 음악, 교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소속과 그 성격에 따라서 예술단체들을 구분을 하면 먼저 장르별로 전문단체로 분화되어 있는 당 선전선동부 직속의 중앙예술단체가 있고 내각문화성 직속의 중앙예술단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합예술단체 성격의 지방예술단체 그리고 예술 형식을 활용한 선전선동 사업을 진행을 하는 예술선전대가 있습니다. 북한의 주요 중앙예술단체로는 장르별로 극단, 음악단, 예술단, 교회단으로 나뉘는데 극단에는 국립연극단과 평양인형극단, 그리고 현재는 활동 모습을 볼 수 없는 국립희극단이 있고요. 음악 공연을 주로 하는 단체로는 피바다가극단, 국립교향악단, 그리고 윤이상관현악단, 조선인민군 협주단, 공훈합창단과 같은 그리고 단체와 그리고 영화 및 방송음악단, 은하수관현악단, 삼지연악단, 삼지연관현악단 등이 있습니다. 이 예술단체는 노래와 춤, 기악을 합쳐서 종합예술단체의 성격을 띠는 단체를 말하는데 만수대 예술단과 우리나라의 전통음악에 해당하는 민족음악 중심의 국립민족예술단, 그리고 왕재산 예술단 등이 있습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교회단에는 평양교회단, 그리고 평양모란봉교회단 등이 있습니다. 제가 언급한 악단 중에는 해체하거나 지금 활동을 하지 않는 그런 단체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방예술단체의 경우에는 각 도나 시에 한 개씩 단체가 있고 도예술단에는 전용 공연장을 기반으로 해서 활동하는 함경남도 예술단, 황해북도 예술단, 평안북도 예술단 등이 있습니다. 예술선전대는 다양한 예술 형식들을 활용해서 선전선동 사업을 하는 예술단을 말합니다. 주로 내각기관이나 각 도, 군부대 등에서 예술선전대가 조직돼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북한 문화시설은 크게 문화교양 건물과 사상교양 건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문화교양 건물은 관람형, 학습형, 전시형, 소조 운영형 등으로 나뉩니다. 오늘 살펴볼 극장은 관람형 문화교양 건물에 해당합니다. 관람형의 문화교양 건물은 우리의 공연시설에 대응하는 문화시설입니다.
여기에서 가극, 연극, 인형극, 그리고 교예, 무용, 음악 공연 등을 할 수 있는 다양한 극장과 영화 상영을 주 목적으로 하는 영화관이 포함됩니다. 먼저 극장의 개념을 살펴보면 가극, 연극을 비롯한 예술 공연과 관람을 위한 시설 그리고 설비들을 갖춘 건물이라는 뜻으로 통용이 됩니다. 극장은 실내 극장 그리고 야외 극장으로 구분을 할 수 있고 공연 주체와 행사 성격에 따라서 극장의 형태도 달라지게 됩니다. 최근 북한의 무대 형태 변화를 살펴보면 전형적인 실내 극장에서 야외 극장, 공원이나 이런 야외 광장에서 대규모 콘서트 형식으로 옮겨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정 단체의 단독 공연보다는 두 개 이상의 이런 단체가 함께하는 그런 합동 공연을 또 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여러 장르의 예술단체들이 함께 출연을 해서 종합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형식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대 구조에 있어서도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액자형 무대 형태에서 돌출 무대 형태로 구조물들을 좀 더 갖추어서 관객석과 경계가 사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럼 북한의 대표적인 극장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사진은 만수대 예술극장의 모습입니다. 만수대 예술극장은 인민대학습당 그리고 만수대 의사당 사이에 있는 극장입니다. 76년 10월 준공해서 77년 1월 1일 첫 공연을 진행을 했고, 극장 앞마당에는 28명의 무용가들로 이루어진 조각상 그리고 여러 형태의 분수로 구성된 분수공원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 분수공원이 북한에서 가장 처음 건설된 것이라고 하고 이곳에서는 결혼식이 자주 진행된다고 합니다. 평양대극장은 북한의 영광거리 그리고 승리거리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 1960년 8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1300여 석의 관람석이 있고 전통적인 건축 양식으로 건설이 돼서 2009년 3월에 개관을 했습니다. 모란봉 극장은 평양의 팔경 중에 하나인 모란봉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생김새가 마치 모란꽃처럼 아름답고 기묘하다라고 해서 모란봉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란봉 공원은 평양을 중심으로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이 모란봉 극장은 46년 처음 건설된 극장이고 48년에 최고인민회의 제1차 회의가 개최되기도 했습니다. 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창건을 선포한 곳으로 또 알려져 있고, 이 극장은 2006년에 개건이 돼서 국립교향악단의 전용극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4.25 문화회관입니다. 4.25 문화회관은 1975년 10월 준공되었고 북한에서 규모가 가장 큰 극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6,000석의 극장과 100석의 극장이 있고 이곳에서는 다양한 국가적인 대회 그리고 경축예술 공연들이 진행이 됩니다.
이 극장은 인민극장입니다. 인민극장은 만수대 의사당의 맞은편에 위치를 하는데 2012년 4월 개관을 했습니다. 주요 중앙예술단체들의 공연이 이 인민극장에서 진행됩니다. 다음은 국립연극극장입니다. 평양시 중구역의 해방산 호텔 앞에 위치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국립연극극장은 국립연극단의 연극공연이 상영되는 극장입니다. 다음은 대동문 영화관입니다. 1955년 12월 당시에 중앙영화관을 김일성 주석이 대동문화영화관으로 수정을 했고 이후 2008년에 새롭게 개관이 되었습니다. 전문 영화관으로 고급 음향시설 그리고 영사설비 등의 조건이 갖춰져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평양국제영화회관입니다. 양각도에 위치한 이 평양국제영화회관은 89년 5월에 준공이 되었고 2000석, 600석, 300석을 포함한 총 6개의 영화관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2년에 한 번씩 평양국제영화축전이 진행되기도 하고 북한 영화 외에도 이 영화축전에서는 제한적으로는 외국 영화들이 상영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동평양 대극장입니다. 동평양 대극장은 동평양 문수거리에 위치해 있고 89년 5월에 준공되었습니다. 2007년 개건을 해서 북한은 조명장치 등 다양한 이런 현대적인 장비를 설비를 갖췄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2018년 4월 1일에 우리 공연단의 평양 방문 공연이 이곳 동평양 대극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은 평양교회극장입니다. 평양교회극장은 평양시 만경대 구역 광복거리에 위치해 있고 89년 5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11년 8월에 개건된 2,400여 석 규모의 극장이고, 극장에서는 국립교회단이 출연하는 이런 체력교회라던가 희극교회, 수중교회, 빙상교회 등의 각종 교회 등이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민문화궁전입니다. 인민문화궁전은 1974년 준공된 극장으로 대내 회의들이나 국제회의 등의 행사들이 진행이 됩니다. 3,000석의 회의실, 그리고 회의실과 회의장, 그 대연회장 등의 이제 500여 개의 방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이곳에서 이제 인기 있는 중앙예술단체들의 공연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고, 공장과 기업소, 예술소조 등의 공연들, 그리고 기념 토론회, 사진전시회 등 이렇게 다양한 행사들이, 문화행사가 열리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5월 1일 경기장입니다. 89년 5월 1일에 준공이 되었고, 릉라도에 있는 경기장이고 15만 석 규모의 체육시설로 경기장의 관람석 출입구가 80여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89년 7월 이 경기장에서 제13차 세계 청년학생축전의 개폐막식 행사가 여기서 진행이 되었고, 10만 명의 학생들이 참가하는 대집단 체조와 예술공연 아리랑도 이곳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류경 정주영 체육관은 평양시 류경동 복통강변에 위치하고 있으며 약 1만여 평의 면적에 12,553석의 규모라고 전해집니다. 98년 10월 체육관광건설 그리고 민간급 체육교류에 관한 합의 이후에 현대 그리고 북한이 2003년 2월에 공동건설을 하였고요. 2003년 10월에 개관을 했습니다. 노동신문에서는 정주영 회장을 통일과 애국에 힘쓴 대기업가로 묘사를 하고 있는데, 체육관 명칭의 유래는 그 평양의 옛 이름과 그리고 민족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한 정주영 선생의 이름, 이 명칭을 따서 류경 정주영 체육관으로 명명하도록 하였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2018년 평창올림픽 계기 성사된 그 남북 예술인들의 연합 공연인 우리는 하나, 이 공연이 이 체육관에서도 진행된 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삼지연 관현악단 극장입니다. 삼지연 관현악단 극장은 삼지연 관현악단이 상주할 수 있는 전속극장을 마련한 것으로 2018년 10월 10일 당 창건 73도를 맞아서 인민군 교회단이 소속되었던 모란봉 교회단을 새롭게 개건을 해서 삼지연 관현악단 극장으로 개관을 했습니다. 극장은 관현악단 전용의 생울림 극장으로 관람홀, 연주홀, 녹음실과 창작실, 그리고 훈련실, 분장실, 사무실 등등 다양한 공간이 있고, 또 노동신문에서는 삼지연 관현악단 극장을 소개를 할 때 생울림 극장이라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이 생울림 극장은 그 극장의 음향 환경에서 이런 마이크 등의 확성장치가 없이 가공되지 않은 이런 순수한 공간을 음향 시설을 갖춘 극장, 그리고 오케스트라나 연주악기의 순수한 사운드를 잘 만들어내는 공간, 즉 어쿠스틱 극장과 같은 그런 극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 공연과 주요 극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북한의 공연 예술 장르는 크게 연극, 무용, 음악, 교회로 구분을 할 수 있고, 또 소속 그리고 성격에 따라서 예술단체를 중앙예술단체, 지방예술단체, 예술선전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북한 문화시설 중에서는 관람형 문화교양 건물에 이제 극장과 영화관이 포함이 되는데, 북한의 주요 극장은 대부분 중앙예술단체의 전용 극장으로 평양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극장의 그 범위는 실내와 야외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북한의 극장은 또 이제 공연의 주체와 행사의 성격에 따라서 달라지고, 최근 북한의 무대 형태는 닫힌 형태에서 그 이제 관객석과의 구분이 사라지고 있고, 또 실내에서 실외로 변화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